청의 십사 셀 행복모임 리더 임혜숙입니다. 이천십구 년 러시아 선교 중 우리 교회 사람들의 인스타에서 성지순례 사진을 봤습니다. 다음에는 꼭 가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올해 성지순례를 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재정의 부족과 다리와 체력이 좋지 않아 고민했지만 지인의 권유와 성경에 나오는 곳을 눈으로 보고 싶어 신청하고 참석했습니다. 성지순례 일정 중 이집트에 있는 시내 산을 갔습니다. 다리가 좋지 않아 돌산과 가파른 계단으로 인해서 갈 수 있을지 고민을 했는데 다행히 정상 아래까지는 낙타를 타고 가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새벽 한 시에 출발을 했기 때문에 낙타를 타고 많은 별들이 반짝이는 밤길을 걷는 것은 너무나도 낭만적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뜨거운 태양 아래 시내 산을 올랐을 모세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계명을 받고 어렵게 내려왔는데 타락하고 불순종한 백성들을 보며 어떤 마음이었을지, 또 끝없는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어떻게 순종이 가능했을까? 그 시대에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에게 임재하셨고 현재 나에게 어떻게 임재하시는지 묵상하며 시내산을 올랐습니다. 요르단에서 선교사님이 하신 말씀이 참 마음에 많이 남습니다. 선교사님께서는 인생 가운데 관계 문제, 재정 문제, 환경의 문제 같은 마라의 쓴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친 나뭇가지를 순종하며 던지니 물이 달아졌습니다. 나뭇가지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많은 광, 마라의 쓴물을 만납니다. 하지만 십자가 구원의 은혜를 묵상하면 잠깐의 아픔과 슬픔이 축복으로 바뀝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지순례를 가기 전에 저는 마라의 쓴물 같은 환경이었습니다. 풀타임 전도간사를 시작하면서 계속 몸이 아팠고 사람과의 관계, 부정적인 소문, 책임감으로 했던 사역이 부담감이 되어 몸과 마음은 지쳤습니다. 순종해서 간사를 했는데 왜 몸과 마음은 고단하지? 고작 일 년인데 이것도 제대로 못하나? 라고 몇 번씩 자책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성지순례를 하며 하나님께서는 순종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제 비전과 사명은 사람들의 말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는 것과 내 몸과 마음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순종해야 하는 것, 다른 것에 한눈 팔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앞으로의 인생에서도 많은 마라의 샘을 만나게 될 것을 알기에 그때마다 성지순례에서 본 것과 생각한 것을 묵상하며 순종하며 나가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아말렉 전투가 이루어진 르비딤은 군사지역이라서 차에서 내린 팀이 없다고 했는데 함께 동행한 이집트, 이집트 경찰의 배려로 모세가 손을 두고 기도한 곳을 볼 수 있었습니다. 치열한 싸움에서 창과 방패가 아니라 기도하는 모세의 손에 전쟁의 승패가 달려 있었습니다. 선교사님께서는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고 또 그런 기도를 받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저를 위해서 누가 기도했을까 생각하면서 그 사람들을 위해 축복하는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와 공동체와 또 주변 사람들을 위해 제가 어떻게 기도해주고 있는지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삶 가운데 믿는 자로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다고 다짐하고 기도 제목을 정리해서 써놓았습니다. 이스라엘에 입국해야 하는 시기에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했다는 뉴스가 났습니다. 저희는 안전을 위해 다른 국경을 통해 입국하기로 했습니다. 국경을 지나면서 계속 여권 재검사를 하거나 몸수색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가운데 평안함이 있었고 모든 순간 하나님의 하심을 볼 수 있는 순간들이었습니다. 지금 시각에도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첫 번째 이적교회에 갔을 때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이적을 본 사람은 종들뿐입니다. 종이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라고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종으로서 순종하고 헌신하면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그리고 기도응답을 누릴지 믿고 또 지금도 누림에 감사했습니다. 가장 기대했던 골고다 언덕길은 찬양을 부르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신 길을 따라 걸었습니다. 백 퍼센트 순종하지 못하는 저를 위해, 하나님보다 환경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바라보는 저를 위해, 죄인으로 죽어야 했던 저를 위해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수치심과 모진 고문, 결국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니 부끄러움과 감사함으로 눈물이 났습니다. 가이드를 하시는 목사님께서는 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의 신앙은 부활 신앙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성지순례를 가기 전 여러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성지순례 기간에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을 정리하면서 믿지 않는 가족들과 친구들 사이에서 믿는 자로서 또 교회 안에서 맡은 사역들과 사람들 사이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믿는 자들과의 만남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 묵상해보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같은 비전을 품고 비전을 이루기 위해 또 비전을 꿈꾸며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필드를 만들어주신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 존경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역사의 현장을 보고 왔지만 또 다른 역사를 저와 우리 교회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 지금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